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순절 제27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가복음 제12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큰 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내용은 비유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한 농부가 포도원을 만들고 그리고 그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먼 곳으로 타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둘 때가 돼서, 소출을 거둘 때가 돼서 이제 소출을 받으려고 사람을 보냅니다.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첫째 사람을 보냈더니 때리고 돌려보냈습니다. 두 번째는 상처를 내고 또 능욕하고, 세 번째 그를 죽이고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종들을 보냈다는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후로 이제 이 주인은 내 아들을 보내야 되겠다. 아들을 보내면 그들이 존대할 것이다 라고 했지만 정작 그 아들을 보냈을 때 상속자를 죽이고 상속자 말고 우리가 이 농장을 상속받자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에 진노한 포도원 농장 주인 돌아와서 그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다른 사람에게 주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비유의 이야기예요. 이 비유의 내용은 유대인들을 두고 하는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포도원을 만들고 그 포도원을 그냥 값없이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포도원을 주셨을 때에는 그 열매에 대한 포도원 열매를 얼마만큼 요구하실 때가 찾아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포도원을 주셨지만 그 포도원의 열매 얼마를 드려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것을 찾을 때가 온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 보면 모든 죄는 점점 점점 자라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에게는 그냥 때리고 돌려보냈어요. 살려서 보냈습니다. 근데 점점점 흉악해지고 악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의 성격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누룩을 조심하라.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죄는 작은 것에서부터 점점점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죠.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 하는 것처럼 죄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죄의 속성을 가장 잘 나타낸 말 같아요. 죄는 점점 점점 커집니다. 처음에는 할까 말까, 내가 이래도 되나 저래도 되나 막 고민하다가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점점점 대범해지고 대담해지게 되는 거지요.
오늘 이 농부들이 포도원지기가 보낸 그 사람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들을 어떻게 대우했는가 점점점 포악해지고 더 잔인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보냈던지 간에 그 포도원 지기가 보낸 그 사람에게 그들은 책임을 다해서 그 은혜 농부의 소출을 거둔 것을 가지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너무나 마땅한 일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주인의 예우로서 그들을 대우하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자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고 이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면 그것으로 자격은 충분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에게 이 소출을 주어서 돌려보내야 될 의무가 있지만 그들은 도리어 그들을 때리고 그들을 돌려보내고 때로는 죽이기도 하고 말이죠. 그랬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오늘 이 한 농부에 대한 이 비유로서 들어서 이야기했지만 이것은 바리새인들이 아는 것처럼 자신들을 비유로 이야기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유는 이 당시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우리에게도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의 구원을 위해서 정말 마지막 최후의 보루, 최후의 구원을 위한 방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길이 전혀 없는 거죠. 오직 예수님만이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마지막 때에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태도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합니까? 오늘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섬길 때에 오늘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생과 이 땅에서의 승리, 평안을 우리는 누리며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는 포도원에서 뭐 특별히 받은 게 없는데요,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자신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정말 포도원 지기 농부에게 주신 은혜처럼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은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에겐 지식의 은혜를 주시고, 어떤 사람은 건강의 은혜를 주시고, 또 어떤 사람은 죽을 생명을 살려주시는, 다시 살려주신 은혜가 있고, 각자마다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에는 분명히 열매를 하나님이 찾으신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그냥 나만 누리고 있으라고 하는 은혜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열매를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 삶에 다 다양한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마다 삶의 현장은 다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 믿음의 자녀들의 삶의 태도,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혼의 열매를 맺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이제 남은 예수 그리스도, 최후의 수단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된 이 구원의 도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태도에 따라서 영원한 심판에 들어가기도 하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주변에, 우리 가정에 우리 주님을 아직도 알지 못하고 주님에 대한 태도가 부정적이고 그리고 거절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태도에 따라서 영생과 영원한 죽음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운명을 결정을 짓는 거죠. 그야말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비유를 말씀을 통해서 최후의 구원의 방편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천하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 그 한 분, 그분의 이름을 우리가 우리 이웃에게 또 우리 가족에게 잘 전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죄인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구원의 열매, 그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함에도 예배하지 못하는 사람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을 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초청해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은혜의 열매, 그 열매를 올려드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때마다 보내주신 종들을 때리고 또 상처를 내고 능욕하고 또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거절하는 이 시대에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에 대하여 아버지 하나님 영원 구원의 열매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만물이 아버지 하나님 살아나고 회생하는 이 봄의 생명의 계절에 우리의 심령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도 아버지 하나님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는 이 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루속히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온 교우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며 아버지 앞에서 교제하며 함께 떡을 떼며 예배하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시작하는가 했더니 오늘 27번째 날입니다. 힘내시고 끝까지 이 사순절 기도에 완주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응원합니다. 힘내십시오. 파이팅! 샬롬.